미스터리 감성 추적극 아무도 모른다.
드라마 아무도 모른다 소개 및 일에서 사 회 리뷰. 아무도 모른다 사 회까지의 내용에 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일부터 방영을 시작한 sbs 월화드라마 아무도 모른다가 사 회까지 방영되었습니다. 사 회까지 본 시점에서 드라마에 대한 평을 하자면 대박 드라마의 조짐이 보인다. 무수한 떡밥은 던져졌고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관건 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한번 봐서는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많은 떡밥들이 투척되었고 큰 흐름만 본다면 축이 되는 두 가지 사건이 어떻게 연관되느냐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흥미 유발 측면에서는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주고 싶네요. 이번 리뷰에서는 일. 드라마 소개, 이. 내용 요약, 삼. 주요 사건과 떡밥 정리, 사. 옥의 티, 오. 보너스 이상의 다섯 가지 주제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드라마 소개. 아무도 모른다는 에스비에스에서 월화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영하는 십육 부작 드라마입니다. 첫 방송 칠 개월 전에 첫 촬영을 시작했으며 촬영 전부터 상당한 회차의 대본이 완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준비가 충분했던 만큼 완성도 낮은 드라마가 될 가능성은 낮을 것 같습니다. 동명의 일본 영화와는 관련이 없고 김은향 작가가 창작한 극본이라고 하네요. 방영 전 스페셜 웹툰으로 나온 바 있고 카카오페이지 앱에서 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를 이끌어가는 메인 주인공은 차영진입니다. 식물을 좋아하는 소녀였던 차영진은 친구가 연쇄살인사건의 희생자가 된 아픔을 가지고 경찰이 되었습니다. 김서형 배우가 차영진 형사를 연기하는데 캐릭터와의 싱크로율과 연기가 정말 훌륭합니다. 미리 김서형 배우를 염두에 두고 극본을 쓴 것이 아닌가 할 정도입니다. 이외에도 이선우를 연기하는 류덕환, 백상호 역의 박훈, 고은호 역의 안지호 등 주요 캐릭터가 입체적이며 연기도 괜찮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나쁜 어른들의 시대에 두 사람의 좋은 어른이 각자의 책임감을 가지고 맞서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을 통해 세상에 버림받고 소외된 아이들을 위한 어른들의 역할에 대해 고민하게 만듭니다. 사 회까지는 큰 축이 되는 두 가지 사건을 소개하고 각종 떡밥이 던져지는 과정이었습니다. 궁금증이 증폭될 대로 증폭되었고 오 회부터는 차근히 사건을 풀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 같네요. 미스터리 감성 추적극 아무도 모른다. 명작의 냄새가 풀풀 납니다. 매주 이어질 제 리뷰와 함께 하신다면 드라마를 이해하고 즐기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이. 내용 요약. 이천 년 팔월 일일 강원도 평창에서 팔 차 성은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피해자는 주인공 최영진의 단짝 친구인 열여덟 살 소녀 최수정입니다.
영진은 수정이가 죽기 전 자신에게 걸었던 전화를 받았다면 수정이가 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괴로워하죠. 수정이의 죽음을 계기로 영진은 고등학교 졸업 후 경찰이 되었고 모든 계급을 특진으로만 진급한 여경의 전설이 됩니다. 현재는 광역수사대 강력 일 팀 팀장이 되어 친구가 희생되었던 성은 연쇄살인사건을 여전히 파헤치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범죄와 사투를 벌이던 영진에게 아랫집 소년 고은호가 다가옵니다. 칠 년 전 영진이 이사온 날 영진의 집 앞 계단에 쪼그려 앉아있던 여덟 살의 은호는 영진의 하나밖에 없는 친구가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근심 가득한 모습으로 영진을 만나러 왔던 은호가 다음날 호텔 옥상에서 추락합니다. 그때서야 영진은 요사이 은호가 어땠는지 떠올리고 돌이켜보니 언제부터였는지 은호는 자신의 얘기를 하지 않고 영진의 이야기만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영진을 만나러 왔던 사고 전날 밤 은호는 할 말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신경이 온통 성은 연쇄살인에 쏠려있던 영진은 과거에 수정이의 전화를 받지 않았던 것처럼 은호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투신 후 혼수 상태에 빠진 은호를 보며 영진은 성은 연쇄살인을 포기하고 은호의 사건에 집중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은호의 사건과 성은 연쇄살인의 연관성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자신이 성은 사건의 범인이라고 주장하던 서상원은 영진의 눈앞에서 목숨을 끊었고 서상원이 속해 있던 신생명교회의 사람들과 은호의 사고가 있었던 밀레니엄 호텔의 백상호 대표는 어딘가 수상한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한편 은호의 담임인 이선우는 과거의 상처 때문에 학생들과 거리를 두고 있었는데 자신이 외면하지 않았다면 은호의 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자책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소리에 응답하기로 결심한 이선우는 은호의 주변 친구들을 조사하며 차영진 형사와 함께 사건의 내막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삼. 주요 사건과 떡밥 정리. 드라마를 관통하는 두 가지 사건은 성은 연쇄살인 사건과 은호의 투신입니다. 두 가지 사건의 연관성과 진범을 찾는 것이 아무도 모른다의 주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사건에 관한 주요 떡밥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은 연쇄살인 사건 관련한 떡밥들. 우선 범인에 대해 보면 서상원이 죽으면서 자신이 진범인 듯 이야기를 하지만 의문점은 있습니다. 팔 차 희생자인 수정이를 죽이는 남자의 경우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의 젊은 남자입니다. 하지만 과거 서상원이 첫 번째 희생자에 관한 과거 회상을 하는 장면에서 나오는데 수정이를 죽인 남자와 외형과 목소리가 전혀 다릅니다. 수정이를 죽인 남자가 시간이 흘러 서상원이 되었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수정이가 죽은 팔 차 사건보다 먼저 일어났던 일 차 사건의 시기에 서상원이 회상 장면에 나오는 걸로 보아 서상원은 적어도 팔 차 사건의 진범은 아닌 것 같습니다.
드라마 홈페이지 이재홍의 인물 설명에 보면 영진이 팔 차와 구 차 사건의 범인이 따로 있음을 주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를 보면 성은 사건의 범인은 한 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구 차 사건의 진범은 정황상 서상원이 맞는 듯하나 일에서 팔 차의 진범은 서상원뿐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성은 사건 현장 중 세 곳에서 서상원의 디엔에이가 나왔다고 했는데 서상원 이외에 누가 범인일지 궁금하네요. 서상원이 진범이 아니더라도 서상원이 몸담고 있었던 신생명교회는 수상한 점이 많습니다. 신생명교회 창립자인 권재천의 사생아가 세 명 있는데 서상원, 임희정, 장기호입니다. 그중 서상원과 임희정은 죽었고 장기호도 죽을 뻔하나 은호가 살려주죠. 장기호는 은호에게 책을 한 권 건네고 그 책 때문에 은호는 오토바이 날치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은호가 책을 보고 날개가 여섯 개인 인형의 그림을 그린 것이 나오죠. 이 인형은 서상원 목사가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나눠줬다고 하는데 일 차 희생자의 동생과 신성재단 이사장인 윤희섭의 아내가 이 인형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인형도 사건의 실마리 중 하나인 것 같네요. 둘째, 은호의 투신에 관한 의문들. 은호가 투신한 이유에 대해 의문점이 많은 상황입니다. 왕따, 가정불화, 인간관계, 돈 문제가 종합적으로 작용한 상황인 듯한데 아직 무엇 하나 명확히 설명된 부분이 없습니다. 은호의 친구들 중 주동명, 하민성이 사건과 연관되어 있는데 그나마 동명이와 은호의 관계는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는 상황입니다. 은호가 밀레니엄 호텔에서 큰 돈을 줍고 은호답지 않게 돈을 갖고 싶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 이 돈은 동명이의 이모를 위해 동명이에게 주었을 것 같습니다. 주동명의 인물 설명을 보면 동명이는 은호에게 도움을 받았고 괴롭힘 당하는 은호를 나름의 방식으로 보호해주고 있다고 나오죠. 하민성은 금수저 아이인데 민성이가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것을 은호가 알고 자진신고를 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하민성의 운전기사가 은호를 폭행했고 다음날에 운전기사는 목매달아 죽은 채로 발견되는데 자살인지 타살인지 왜 죽었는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생명재단 이사장이자 밀레니엄 호텔 대표인 백상호도 은호와 연관이 있습니다. 백상호의 과거와 은호와의 관계도 풀어내야 할 것이 많습니다. 백상호는 어릴 적 신생명교회에서 윤희섭, 희섭의 아내 고희동 등과 함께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신생명교회는 성은 연쇄살인사건과 은호의 투신사건 둘 다와 깊게 관련되어 있네요. 사이비 느낌이 풀풀 나는 신생명교회의 비밀이 궁금해집니다.
이외에도 자잘한 떡밥들을 나열해보면 수정이가 축복받았지만 부활하지는 못하는 이유, 임희정이 벌받은 이유, 성흔 사건 희생자들의 공통점과 차이점, 은호 가방의 책들, 은호가 주운 현금의 행방, 은호가 두 번이나 하굣길에서 멈칫하고 방향을 바꾸는 이유, 김창수가 은호 방에 들어온 이유, 장기호가 준 성경책의 내용, 신생명교회 아이들의 성장과정, 백상호 측근들의 이야기, 이선우의 과거 사건. 생각나는 것만 나열해도 이 정도네요. 이렇게 떡밥이 많은데 결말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될지 걱정과 기대가 동시에 됩니다. 사. 옥의 티. 큰 문제는 아니지만 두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째, 심폐소생술. 사 회까지 해서 두 번 심폐소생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은호가 장기호에게, 차영진이 죽은 서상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드라마의 모습만 보고 시청자가 오해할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심폐소생술의 절차를 간략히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의식 확인, 주변인에게 일일구 신고 요청, 맥박 호흡 확인, 흉부 압박. 고은호의 경우 의식 확인과 일일구 신고, 호흡 확인까지는 다 잘했는데 흉부 압박의 강도가 너무 약하게 나왔습니다. 차영진의 경우 앞의 과정을 생략하고 냅다 흉부 압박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강도 역시 약하게 나옵니다. 차영진은 경찰이고 씨피알 교육을 받았을 텐데 경황이 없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막무가내로 흉부 압박부터 하는 걸 보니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씨피알 교육을 받아보신 분은 알겠지만 흉부 압박의 강도는 성인 남성이 무게를 실어 상당히 강하게 압박해야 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실제 흉부 압박 이후에는 갈비뼈가 부러지는 일이 많다고도 하죠. 멀쩡한 사람에게 흉부 압박을 실제처럼 할 순 없으니 드라마에서는 약하게 했었겠지만 최소한 흉부 압박 전 절차는 제대로 보여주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칫 드라마를 보고 씨피알에 대해 잘 모르던 시청자가 오해할까 염려되네요. 둘째, 아이폰 문자. 극중 이선우가 아이폰으로 주동명에게 문자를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문자를 보내면 아이메시지로 파란 말풍선으로 가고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 폰으로 문자를 보내면 일반 문자로 초록 말풍선으로 갑니다. 이선우가 주동명에게 문자를 보내는 것을 보면 아이폰끼리 가능한 파란 말풍선 아이메시지가 뜨는데 주동명의 핸드폰을 보면 안드로이드 폰입니다. 그게 흐름에 방해되는 큰 문제는 아니지만 작은 설정 오류인 것 같습니다. 오. 보너스. 보너스로 다루고자 하는 것은 바로 차영진의 집입니다. 드라마 인테리어를 하는 올바른 프로덕션에서 작업한 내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진의 집안을 보면 책장도 여럿이고 책도 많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책장이 다 다릅니다.
책장 아래쪽은 아동 관련 도서, 위쪽은 소설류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영진의 집이지만 은호를 위한 공간입니다. 은호가 어릴 때는 아동 관련 도서를 읽다가 책이 늘어나면서 책장도 하나씩 샀고, 은호가 크면서 아동 도서는 책장 아래로 보내고 소설류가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엔 하나뿐이었던 식물이 베란다를 꽉 채운 상태가 된 것, 그리고 제각각인 책장과 책들은 은호가 어렸을 때부터 영진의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성장했음을 알 수 있는 세심한 배경이네요. 지금까지 네 가지 주제로 드라마 아무도 모른다 일에서 사 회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추측이 되는 사건은 등장했지만 아직 사건 해결까지는 갈 길이 먼 느낌입니다. 무수한 떡밥이 등장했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갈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